패스해도 돼요? 그냥 패스해도 돼요?
가볍다.
가벼워, 가벼워.
왜냐면
보리야, 짖으면 안 돼.
근데 저거 가볍다, 저거. 진짜 가볍네.
보리야, 짖지 마.
과자다, 과자. 오세요.
너무 연기, 너무 연기야.
오, 대박이네.
따뜻한가요? 차가운가요?
저는 냉으로 먹을 때가 제일 좋아요.
혹시 무슨 색깔인지 두 분이서 동시에 말씀해 주세요.
오!
동시에요.
하나, 둘, 셋.
초록색.
초록색.
동시에 얘기해요.
왜요, 왜요?
초록색인가 별로야.
초록색 요리가 있어요? 초록색이면 샐러드네.
샐러드.
샐러드야?
차갑게 먹을 때 맛있다 그랬어. 브로콜리인가? 진짜 싫어.
브로콜리 한 두 알 들었을 수도 있겠다.
민지 씨는 최근에 언제 먹었어요? 최근에.
2년 전인가?
거봐. 오래됐네.
잘 안 먹는 거야.
잘 안 먹는 거구나.
왜냐면 너무 좋은 거라 다시 못 먹어.
저 감기 걸려요, 감기 걸려요. 그러니까 저렇게까지 강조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아니, 그리고 음식이 초록색이면. 자, 배팅할게요.
마지막으로 이거 자랑 좀 해봐요. 안 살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100원부터 시작할게요.
봐봐.
그냥 100원부터 시작할게요.
봐봐.
좋은 음식인데 일부러 저런 거.
아니야, 아니야.
형, 그러기엔 너무 늦었어.
저희 1,000원 갑니다, 1,000원. 1,000원에.
원영이는 원치 않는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저 일부러 페이크.
파탄을 잘못 고른 것 같아요.
괜찮은 거야. 아니야. 야, 1,000원 때문에 너 그거 이제 한 거니? 야, 1,000원 때문에. 봐봐. 1,000원이요, 1,000원. 1,000원.
아, 왜 그래?
저기요.
아, 때려.
이거 맞은 건데, 맞은 거? 1,100원? 1,100원.
예. 1,100원.
아, 오빠 진짜 파산 나겠다.
5초 드립니다.
아, 나 미치겠다, 진짜.
5, 4, 3, 2.
더 해도 되는데.
2,000원, 2,000원, 2,000원. 2,000원, 2,000원, 2,000원.
에? 예.
2,000원 나왔어.
2,000원?
아, 2,000원.
1,000원.
자, 5, 4.
아, 진짜라니까, 진짜.
여기요. 2,300원 갑니다.
미쳤어?
야!
지연이 화났어.
왜 그래? 먹고 싶어.
원영아 이렇게 질러요.
야!
보리야, 그러면 안 돼.
부부싸움 아니야, 부부싸움?
진짜 부부 같아, 부부.
부부싸움. 우리가 가진 돈이 이게 겨우 먹을 돈이야! 어? 지금 이거만 먹을 생각이 없어.
좋아, 좋아. 진짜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보리야,
아이들이
너무 좋아요.
안 돼.
2,300원. 어차피 지르고 봐.
근데.